좋아요. 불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나쁜 소식이 있어요. 불이 고장났어요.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보시다시피 방금처럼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렇죠? 불이 있을 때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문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불입자의 버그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 모드를 플레이하는 걸 봤는데 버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shader 문제가 아니라 텍스처가 없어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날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화염방사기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말 그대로 불공을 던질 수도 있고요. N키와 M키가 있어요. 알겠죠? 이 나무는 N키로 한 건지 모르겠네요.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아, M키였네요. M키는 작은 벽을 만들어주는데요. 불을 붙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100만 달러짜리 질문. 이 불꽃들이 상대를 태우나요? 글쎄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날아다니기 위한 것 같습니다. 보세요, 아니요? 태우지 않아요. 알겠죠? 그럼 다른 한편으로는 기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잠금 해제는 가능하지만 텍스처가 없어요. shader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입자, 입자, 기본 공격, 기본 공격, 기본 방어, 메타노이드 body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능력들을 잠금 해제할 수 있을 겁니다. 아직 개발 중인 것 같아요. 그렇죠? 레벨을 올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느낌이 들지만 정말 멋지고 날아다니는 느낌이 환상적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